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지난해 집값이 하락세로 전환했지만 여전히 서울에서 중위소득 가구가 구매할 수 있는 아파트는 백 채 중 세 채꼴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위소득이란 소득을 한 줄로 세웠을 때 한가운데 소득을 가리킵니다. 중위소득으로 구매가 가능한 주택이 줄어든 것은 소득에 비해 집값이 더 많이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전국의 주택 구입물량 지수는 사십칠 점 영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년도 사십사 점 육에 비해서는 이 점 사 포인트 올랐지만 여전히 오십을 밑돌았습니다. 주택 구입물량 지수는 주택 구입 능력을 측정하는 지수로 중위소득 가구가 구입 가능한 주택수의 비율을 영에서 백 기준으로 보여줍니다. 수치가 백이면 중위소득 가구가 백 퍼센트 주택 구입이 가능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지역별로 보면 지난해 서울의 주택 구입물량 지수는 삼 점 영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의 중위소득 가구가 보유한 순자산과 소득을 기준으로 대출을 끼고라도 살 수 있는 아파트가 백 채 중 세 채에 불과하다는 의미입니다. 서울의 주택 구입물량 지수는 이천십이 년에만 해도 삼십이 점 오로 삼십이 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 이십 점 이에서 이천십칠 년 십육 점 오로 이십 아래로 내려간 뒤 이천십팔 년 십이 점 팔, 이천십구 년 십삼 점 육에 이어 이천이십 년 육 점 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점 칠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 풀린 유동성과 갭투기, 언론의 공포 분위기 조성 등 엄청난 거품덩어리를 만들어낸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서울시 강남구 아파트의 최근 실거래 가격 기준 가장 낮은 가격 열아홉 곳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장 낮은 가격 십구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도곡동에 위치한 도곡렉슬 팔십육 비형 이십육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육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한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삼천이 세대 서른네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육 년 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이십삼 층이 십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십팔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일원동에 위치한 래미안 개포루체하임 팔십육 에이형 이십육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팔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삼 호선 대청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이십팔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팔백오십 세대 열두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팔 층이 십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십칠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역삼래미안 팔십 에이형 이십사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팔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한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십팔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천오십 세대 열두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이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 시월 이십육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삼 층이 십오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십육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일원동에 위치한 개포현대 사 차 백육 비형 삼십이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팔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삼 호선 대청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이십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백사십이 세대 한 개동으로 최고층 십삼 층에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칠 년 이월 삼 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육 층이 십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십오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래미안 그레이튼 이 차 팔십칠 비형 이십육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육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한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사백육십사 세대 다섯 개 동으로 최고층 삼십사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 년 유월 십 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일월 십구 층이 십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십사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자곡동에 위치한 래미안 강남 일집 백십팔 에이형 삼십오 평형 전용 구십일 제곱입니다. 단지 주변에 세곡초등학교, 풍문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사십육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천이십 세대 스무 개 동으로 최고층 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칠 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십삼 층이 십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십삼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한 채널리저브 백삼 에이형 삼십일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팔 분 거리에 구 호선 삼성중앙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칠십팔 세대 한 개동으로 최고층 이십삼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칠 년 일월 이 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십팔 층이 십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십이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세곡동에 위치한 강남 엘에이치 일 단지 백십오 씨형 삼십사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단지 주변에 대왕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삼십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팔백구 세대 열두 개 동으로 최고층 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삼 년 유월 십이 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십이 층이 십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십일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수서동에 위치한 삼백팔십육 형 이십육 평형 전용 육십 제곱입니다. 도보 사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삼 호선 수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육백사십오 세대 다섯 개 동으로 최고층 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십일 층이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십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대림역삼 칠십팔 에이형 이십삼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팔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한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십칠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백이십구 세대 한 개동으로 최고층 십팔 층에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일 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구 층이 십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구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세곡동에 위치한 세곡 푸르지오 백십삼 씨형 삼십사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단지 주변에 세명초등학교, 세곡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구백십이 세대 열여섯 개 동으로 최고층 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삼월 구 층이 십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팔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한 삼익대청 아파트 칠십 평 이십일 평형 전용 오십일 제곱입니다. 도보 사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삼 호선 대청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이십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팔백이십이 세대 여섯 개 동으로 최고층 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십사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삼월 십일 층이 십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칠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자곡동에 위치한 강남한양수자인 팔십일 형 이십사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이십오 분 거리에 팔 호선 장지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사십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천삼백사 세대 스물여섯 개 동으로 최고층 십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삼월 십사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삼월 육 층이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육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일원동에 위치한 푸른마을 팔십이 형 이십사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칠 분 거리에 삼 호선 일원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구백삼십 세대 열한 개 동으로 최고층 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일 층이 십일억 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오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역삼디오 슈페리움 백십구 비형 삼십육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육 분 거리에 신분당선 이 호선 강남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총 육십 세대 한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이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육 년 팔월 이십팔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이십 층이 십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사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일원동에 위치한 수서 일 이 단지 칠십이 비형 이십일 평형 전용 오십이 제곱입니다. 도보 이십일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삼 호선 대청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삼십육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칠백이십 세대 일곱 개 동으로 최고층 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십이 층이 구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삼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논현동 쌍용 팔십사 명 이십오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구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칠 호선 강남구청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이십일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백십일 세대 한 개 동으로 최고층 십이 층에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팔 층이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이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도곡동에 위치한 에스케이허브 프리모 구십사 비형 이십팔 평형 전용 육십칠 제곱입니다. 도보 일 분 거리에 신분당선, 삼 호선 양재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백칠십육 세대 한 개동으로 최고층 이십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육 년 일월 십팔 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십오 층이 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 일 위입니다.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디오빌 역삼 주상복합 칠십칠 형 이십삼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구 분 거리에 수인분당선 이 호선 선릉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강남역까지 십삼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사백오십칠 세대 한 개동으로 최고층 이십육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 년 유월 이십오 일입니다. 최근 이십삼 년 이월 십일 층이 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